오늘은 음, 요나서 열 번째 시간으로요, 사람을 통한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어, 요나가 이제 자신이 누구인가를 어, 밝히는 바로 그 장면 이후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왜 이렇게 폭풍우가 왔는지를 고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은 바다가 점점 흉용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요나가 지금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갔다라는 그 고백을 했다고 해서 이것은 요나가 지금 회개를 한 것이 아니죠. 이 상황은 요나가 이렇게 지금 자신의 정체를 밝힌 그런 상황이었지만 상황이 하나도 어, 변화가 되지 않고요, 어, 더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이미 배가 깨질 듯이 심한 폭풍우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나 두려워서 지금 그 요나 한 사람의 그 범인을 찾아내려고 하다가 결국 제비를 뽑아서 찾았는데요. 거기서 성경은 점점 더 흉용하여졌다라고 얘기하니까요, 이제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상황이 더 악화된 것일까요? 결국 이것은요, 이 요나에게 필요한 어떤 행동을 이끌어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적 개입입니다. 요나가 여기서 자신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였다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요나에게 더 요구하시는 것이 있었어요. 하지만 요나가 거기까지밖에 고백하지 않으니까 이제 하나님이 상황적으로 개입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상황은 더 악화되고요. 선원들은 그 상황에서 결국은 요나에게 결국 이렇게 물어봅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사실 이 질문에는요, 이 사람들이 자기 욕심 때문에 결국에는 요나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결국 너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처리를 해야 우리가 살겠느냐. 지금 사람들의 관심은 요나가 하나님과 관계가 깨졌든지 하나님을 피해 도망간 것, 이런 것에 사람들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내 생명이 보존되느냐 안 되느냐, 그 절대절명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람들이 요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고요. 결국 그런 상황에서 요나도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장면의 뒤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고요. 그리고 물고기가 그를 삼키게 되죠. 하나님은 그 자리까지 요나를 이끌어 가시기 위해 여기서 자기 정체가 무엇인가를 밝히는 수준이 아니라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깊은 회개와 하나님 앞에서의 굴복하는 자리까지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지금 상황뿐 아니라 사람을 통해 요나를 압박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자리로 이끌어 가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가장 선명한 두 가지 도구가 한 가지는 상황이고 한 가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겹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힘든 상황 가운데 힘든 사람이 거기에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은요, 이렇게 상황이 힘들면 우리가 어떻게든 그 상황을 정말 도망치든지 아니면 내가 가진 힘과 노력으로 벗어나고자 몸부림을 칩니다. 결국 요나가 선택한 것은요, 배 바닥 깊이 들어가 도망을 치고 외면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상황을 내가 그냥 외면하고 마치 없는 것처럼 해버리면 거기서 마치 그 상황이 여전히 그렇게 나쁜 상황이지만 그렇게 다른 것에 몰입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막 그 상황을 이제 피할 것처럼 착각은 할 수 있지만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요, 우리를 그냥 그렇게 가만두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요나처럼 사람을 붙이셔서 하나님이 목적하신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기 위해 개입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대부분 이런 개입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불편함을 가져오고요, 우리를 어쩌면 요나처럼 바다 깊숙이 빠지게 만드는 그런 고통스러운 과정을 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개입해 오면요, 우리 안에서 똑같이 그 사람을 향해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요, 또 싸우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렇게 사람을 사용해 우리 인생에 개입해 오실 때 우리가 그 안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요, 하나님이 이렇게 영적으로 우리를 마음을 중심에서 갑자기 바꾸시거나 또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마음이 갑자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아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은혜로운 마음으로 변화되긴 보다는요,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 우리 중심을 바꾸시고자 애쓰고 노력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손길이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것을 통해 요나처럼요, 결국 하나님이 목적하신 자리로 이끌어 가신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야곱의 인생에서 나타난 경우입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그 중심 자체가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는 아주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의 인생의 모습이요, 바로 우리들의 모습과 같은 것이죠. 내 욕심을 위해서는요, 속이고요. 내 욕심을 위해서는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 욕심을 취하기 위해 몸부림치며 살지만 계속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그 충만한 수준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야곱이 마지막으로 자기 욕심의 그 모든 집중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한 것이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요? 바로 라헬이라고 하는 여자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을요, 그냥 똑같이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하나님이 원하시죠. 내가 어떤 특정한 사람을 편애하는 이런 편애의 사랑은요, 이건 사랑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건 집착이고요, 자기 욕망이 투영된 것이죠. 아니, 똑같이 아내로 주어져 있는데요, 왜 레아는 야곱이 사랑하지 않았죠? 바로 외모 때문이었습니다. 외모. 아주 단순한 이유예요. 성경은 명확하게 라헬은 몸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결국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외모를 가졌느냐, 그게 유일한 야곱의 기준이었고요. 그 기준으로 사람을 대하니까 결국 편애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편애가 무엇을 가져오죠? 항상 자기 중심적 반응, 자기 중심적 욕망이 투영된 반응은요, 관계를 깨어지게 만듭니다. 여러분, 똑같은 두 여자가 있는데 둘 다 아내로 자기가 의도는 하지 않았지만 주어져 있는데요, 한 여자만 이렇게 편애했더니요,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 안에서 깊은 갈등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이 갈등이요, 단순히 아내들 사이에서만의 갈등이 아니라 그 갈등이 계속 가정 안에서 확산돼 모든 사람들이 고통하게 되는 그런 현장으로 이 가족의 인생 전체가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요, 결국 하나님이 결국 개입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개입하십니까? 결국 야곱의 인생에서도요, 사람을 통해 개입하십니다. 결국 그렇게 한 여자를 편애했는데요, 결국 나중에 주어진 결과를 보니까 네 여자가 아내로 주어진 거예요. 한 여자도 이렇게 정말 잘 맞추어 인생을 살아가는 게 쉽지 않은 건데, 이 네 여자와 조율을 하며 살려다 보니까요, 야곱이 정말 너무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 삶 가운데. 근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열망하고 사랑하던 라헬이요, 오래 살지 못하고요, 둘째 아이를 낳다가 죽어버립니다. 이것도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죠. 여러분, 요셉이라고 하는 아이가 주어졌어요.
자기 언니가 아들을 낳는 것을 보며 너무나 많은 욕심 가운데 그 언니의 합환채를 뺏어갖고 자기가 당시에는 그 합환채를 먹으면 아이를 낳는다는 그런 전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체험 효과가 있는 합환채를 뺏어서 자기가 대신 먹으면서까지 아이를 낳고자 했는데, 결국 아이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하나님이 라헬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개입으로 아이가 주어집니다. 그런데요, 하나가 주어졌으면 거기서 만족하고 기뻤어야 되는데 아이 이름을 요셉이라고 짓습니다. 요셉의 이름의 뜻은요, 아이 하나 더 주세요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가 주어졌는데요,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 더 주세요. 아니, 얼마나 그 욕심이 정말 아주 하늘을 찔렀으면요, 아이 이름을 아들 하나 더라고 이름을 지었겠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이 요셉의 인생을 부러워해서 아이 이름을 김요셉, 박요셉 이렇게 짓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은 좋은 이름이 아닙니다. 해석하면 김아들 하나 더라는 뜻이에요. 사실 신학교에 굉장히 많습니다. 이 요셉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총리들하고 사실은 엄마들이 이렇게 지으셨을 텐데 신학교에 주로 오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욕심이 무엇을 만들어냅니까? 아들이 그래서 하나 더 생겨요. 그런데 그 아들로 말미암아 아이를 낳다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상황을 통해서도요, 야곱은 깨닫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인생에 계속 개입하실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바로 이 라헬이 죽었을 때 일어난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냐면요, 라헬이 죽고 나서 창세기 삼십오 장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아니, 라헬이 죽은 사건 바로 뒤에 성경은요, 이 큰아들 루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했다는 사건을 이렇게 딱 붙여서 거기다 써놓고 있습니다. 왜 이 사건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써놓은 것이죠? 바로 이런 야곱의 편애가 가져온 무시무시한 관계의 파괴가 얼마나 수치스럽게 드러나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 루벤은요, 나중에도 이제 이 요셉 사건을 통해 드러나는 그 루벤의 성격과 모습을 보면요, 사실 성격이 나쁘고 악한 사람이 아닙니다. 동생을 살리고자 애를 쓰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런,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자기 동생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애쓰던 이런 사람이, 아니, 아버지의 첩과 동침을 해요. 여러분, 근데 이것은요, 루벤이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관심이 컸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여기 있는 바로 빌하는요, 라헬이 데리고 들어온 첩이에요.
레아와 라헬 사이에 경쟁이 붙었습니다. 그래갖고요, 레아는 실바라고 하는 첩을, 여종을 첩으로 남편한테 줬고요. 그리고 라헬은 빌하라고 하는 첩을 남편에게 준 거예요. 왜? 혼자만 경쟁해갖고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첩까지 같이 두어갖고 경쟁 구도를 더 확산시키고자 한 거죠. 그런데 이런 경쟁 구도 가운데 누가 죽었습니까? 아버지가 사랑하는 라헬이 죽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큰아들은요, 자기 엄마가 평생토록 아버지 사랑을 받지 못하고 고통하는 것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라헬이 죽고 나니까 아버지가 여전히 자기 엄마를 사랑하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왜요? 라헬이 들고 들어온 첩이 있거든요. 그래서요, 루벤이 가서 이 여자를 강간해버린 것입니다. 왜? 더 이상 아버지가 이쪽 라헬 편에 선 여자에게는 관심을 두지 못하도록. 그래서 자기 엄마한테 관심을 기울이도록. 여러분, 루벤의 성격을 보면요, 그가 그 뭐 아버지의 첩이 너무 막 연애를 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요, 결국 이 어머니에 대한 사랑 때문에 이런 비참한 결국을 가져온 것이죠. 이게 다 어디서 시작됐나요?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루벤의 기대와는 달리요, 이런 속에서부터 끊임없이 자기 중심적 사랑을 하는 야곱은요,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여전히 레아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요, 누구를 사랑했나요? 그 사랑을 요셉으로 옮겨가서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 라헬을 묘사하고 있던 그의 몸도 아름답고 얼굴도 아름답더라는 똑같은 표현을 요셉을 표현할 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요셉이요, 엄마를 똑같이 닮았다는 거죠. 야곱은요, 자기 마음에 있던 자기 사랑의 그 근원으로 그것이 투영됐던 그 라헬의 이미지가 그대로 갖고 있던 요셉을 향한 사랑을 끊임없이 주면서 그에게 채색 옷을 입힙니다. 채색 옷은요, 이 무지개 색깔 있는 이런 어린이 동화에 나오는 그런 옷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상속자임을 보여주는 옷이에요. 여러분, 근데 아들이 그 위로 몇이나 더 있습니까? 열 명의 형이 있는데요, 열한 번째에다 아예 옷이 긴 옷을 입히면서 네가 내 상속자야 라는 것을 만천하에 고백하도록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가져왔죠? 결국 그 형들이요, 이 동생을 죽이고 싶도록 미워하는 데까지 이르도록 만든 것이죠. 여러분, 한 사람은 이런 잘못된 사랑과 욕망이요, 결국엔 관계의 파괴를요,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관계의 파괴를 그냥 두고 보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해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시길 원하시는 거냐면요, 사랑하는 자를 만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랑이 무엇입니까? 내가 볼 때 좋고 내가 사랑스럽고 사랑받을 만한 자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이 우리 안에서부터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이 가정 가운데 있던 이런 비참한 상황, 형들이 그 동생을 팔아먹는 상황을 하나님이 허용하세요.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팔려갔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형들이 멀리서 양을 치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궁금해요. 그래갖고요, 이 요셉한테, 요셉은 혼자 거기 가지 않았던 거예요. 형들 다 멀리 들판에서 이렇게 양치기 하는데, 근데 너무 궁금해지니까 가보라고 시켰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킬 수밖에 없었냐면, 형들이 양을 치러 갔던 바로 그것이요, 이전에 디나가 강간을 당해서 그 일족을 다 죽였던 세겜이라고 하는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거길로 양의 풀을 먹이러 간다고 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니까, 아니 가서 그 사람들에게 다시 죽임을 당한 건 아니야? 너무 불안해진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보냈더니요, 이미 그 지역에서 형들이 딴 데로 떠났어요. 그런데 요셉이 아무도 못 만나고 그냥 돌아갔으면 되는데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여러분, 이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더니요, 요셉에게 네 형들이 여기 여기로 갔으니까 거길로 가봐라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어떤 주석가는 그래서 거기다 그렇게 써놨더군요. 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였을 거라고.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왜죠? 결국 이 야곱 안에 있던 그 자기 사랑을 하나님이요, 그런 상황을 통해 폭로하시고 잘라내시도록요. 여러분, 근데요, 이런 인간에 있는 이런 자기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요. 여러분, 요셉이 그렇게 멀리 갔으면요, 더 이상 그렇게 자기가 사랑하던 자에 대한 사랑을 멈췄어야 되는데 그 사랑이 이제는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 베냐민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십수년간 하나님은 또 이 야곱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의 중심 가운데 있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람만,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사랑하고자 하는 이 중심 깊은 자기 사랑을 건드려내시기 위해 나중엔 이 요셉을 통해서 그 베냐민을 아버지로부터 떠나보내는 상황까지도 만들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야곱이 뭐라고 고백하죠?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이런 자기 사랑의 뿌리와 깊이. 그런데 결국 야곱은 절대 포기할 수 없었어요. 요셉은 그렇게 자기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빼앗겨 버렸지만 눈앞에 보이는 베냐민은 죽을 때까지 붙잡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근데 어떻게 개입하시죠? 결국 상황을 통해 먼저 개입하십니다. 기근이 들어서요, 양식이 없으니까 다 굶어 죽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도 아들을 떠나보내지 않으니까요. 이 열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아버지, 그럼 우리가 다 죽습니다. 지금 이 베냐민을 데리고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 양식을 구하자면 우리가 죽게 됩니다라고 아버지를 설득하고 설득하고 설득한 다음에야 결국 그 야곱의 사랑의 그 대상을 놓아 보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에서 이렇게 상황과 사람을 통해 늘 개입해 오셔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뭘 하고자 하시는 거냐면 우리 중심에서 자기만 알고 있는, 또 그 사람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하나님이 만들어내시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삶이 아닌 자기 중심적 삶의 근원과 태도가 있는 부분들을 드러내시고 결국에는 그것들을 잃어버려도 내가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돌려주시기만을 내가 사모할 뿐이지만 혹시 내가 그것을 다 잃어버리더라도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리까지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그래서 이렇게 사람과 상황이 번갈아서 끊임없이 개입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가깝게는요, 가장 가까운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끊임없이 가족 가운데 같이 살고 있는데 불편하고 힘들고 자꾸 자기를 자극하는 부분들이 있는 가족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우리를 그렇게 자극하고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향한 미움과 분노와 용납 못함을 자꾸 보여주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죠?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고요, 내가 용납하고 싶은 사람만 용납하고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만 내가 받아들이고자 하는 자기 중심적 사랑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불편한 사람, 힘든 사람, 우리를 계속해서 자극하는 사람을 통해 마치 요나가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바다에 던지는 자리까지 가게 되듯 우리 인생에서 우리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완전히 포기한 자가 되게 만드시는 그런 인생, 그것이 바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인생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뜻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기신다 이런 뜻이에요. 야곱이라는 어떤 뜻이죠? 내가 속이고 내가 취하고 내가 빼앗고 내가 원하는 것을 끊임없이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인데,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수십 년에 걸쳐서 개입해 오셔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다 포기하고 하나님이 이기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아가 죽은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그 놀라운 은혜, 그게 바로 성도 인생 가운데 나타나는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이렇게 하나님이 상황과 사람을 통해 개입해 오실 때 그 상황에서 결국 자기 자신이 욕망하고 자기 자신이 의존하는 것을 빨리 포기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요구와 명령을 받아 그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